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정말 초강추 드리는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S550L. 자, 요 차 강추 드리는 의미는 제가 중고차를 하면서 처음 보는 최상의 상태, 엔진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미션 상태에 이거 이상 더 좋은 차를 못 봤기 때문에 초강추드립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벤츠 S클래스가 30여 대가 됩니다. 그 중에 제 차가 한 20여 대 되고요. 나머지 직원분들도 차량까지 한 30대 정도 되는데, 그 차 중에 W221 버전, 그러니까 2010년 내외 차량들 중에 이거를 쫓아올 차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내방하셔서 30대를 다 타보시고 221 버전 한 15대 정도 되는데 20대 정도 됩니다. 20대 정도를 다 보신 후에 2차 시승을 한번 해보시면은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 단점은 몇 포인트 있고요. 단점 포인트는 빠짐없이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0년 6월 11일 초도 등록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주행거리 짧습니다. 주행거리 짧고요. 86,500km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 흠 잡을 때가 몇 군데는 있어요. 사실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단점 포인트는 여러분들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은 단점 포인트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단점 포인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해달라고 하면 해드리는 조건으로 가고요. 무리한 포인트에 대해서는 저도 어쩔 수 없는 거는 양해를 구합니다. 중고차 개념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신차, 새 차, 제조사에서 출고하는 수준으로 만들어 달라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셔요. 그런 거는 불가능입니다. 그거 미리 짚어주시고요. 자, 앞쪽으로 가고요. 한 바퀴 전체적으로 자세는 봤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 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미세 누유 한 포인트. 미세 누유 없는 차는 없다고 제가 누누하게 말씀드렸어요. 성능검사장에서 미세 누유 한 포인트가 있는데 미세 누유 포인트 수리해 주세요 하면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봤는데 이 하측 부분 있죠. 긁힌 부분이 살짝 있어요. 자, 요런 부분, 이런 부분은 눈에 가시적으로 띄진 않아요. 이거를 해달라고 하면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이거는 양쪽에 다 단점이다. 마이너스다. 자, 스톤 칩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스톤 칩 있죠. 이 붓칠로 커버를 했습니다. 자, 요거를 해달라고 하시면은 저는 15만원 비용이 소요가 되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이 색상이 틀릴 수가 있어요. 그 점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것이 장점이냐 하면 이런 수준은 그냥 타는 게 장점이다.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 그거는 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해 드리겠습니다. 그 대신에 이 차 가격은 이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가격은 살짝 높게 가겠습니다. 확실하게 높게 가겠습니다. 자, 가격만 따지신다면 이 차 예외시켜 주시고요. 그릴 쪽 보세요. 여기는 지금 새 차에서 금방 올라온 차고, 그래서 물기 수건에 닦이지 않은 부분은 이렇게 마른 자국이 보입니다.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지워지죠. 헤드라이트 상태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 90점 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휠은 모서리 스크래치가 살짝 있어요. 중앙은 깨끗한 정도고, 휠 커버는 제가 바꿔 드릴 거고요. 캘리퍼나 브레이크 드럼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트레드 상태가 거진 80% 정도. 요거 여러분들께서 결정하시면 나 이 차 살래 하셨을 때 휠 이거 복원해 주세요 하면은 28만원 소요가 됩니다. 자, 요 휠이, 아이고, 이게 휠 업그레이드가 돼서 28만원이 아니라 32만원이네요. 4개. 근데 요거는 어차피 제가 교체해 드릴 거고요. 근데 사시기 전에는 저 교체를 안 하거든요. 그거 감안해 주시고요. 요 부분의 스크래치, 요것이 가시적으로 보면 이렇게 괜찮아요. 좋고요. 휠도 뭐 거의 괜찮은 타입의 휠이고요. 자, 요 휀다 보시면 깨끗하죠. 여기 요 부분이 운전석도 사이드 미러 부분 깨끗합니다. 여기는 지금 세차해서 금방 상품화 작업하고 세차해서 내려왔는데 여기는 좀 말랐고요. 물기가 이렇게 문지르니까 없어지죠. 물방울 아직 남아 있고요. 밑에 부분, 하측 부분 데코 몰딩 깨끗하게 광택 상태 좋고요. 위쪽 몰딩 상태 깨끗하고요. 위쪽에도, 그 다음에 이 부분에 swirl 마크가 잘 생기는 부분인데 swirl 마크 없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뒷도 문콕 없습니다. 문콕 없고요. 요게 한번 살짝 찍힌 부분이 있죠. 요거는 그냥 써도 무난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건 작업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사실 dent라는 것이 dent하기 편한 자리가 있고, 그런 거 감안하신다면. 자, 요쪽에 휠 상태, 타이어 상태 볼게요. 괜찮습니다. 근데 가까이 가면요, 요렇게 스크래치가 있죠. 요게 폭이 좁기 때문에 가시적으로 잘 안 보인다는 거예요, 요런 휠이. 그리고 중앙에는 어차피 내측으로 굽어 들어간 휠 타입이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없죠, 내측에는. 휠 캡은 어차피 교체할 거고, 여기 보시고요. 범퍼, 요즘 범퍼고, 여기도 세차하면서 물기가 아직 그대로 <laughs> 남아 있어요. 그 다음에 테일 램프 보시고요. S550 뒷모습 보실게요. 뒷모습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해요. 요게 그 밝은 색 계통 은색 차량입니다. 그렇고요. 제가 몇 가지 포인트, 단점 포인트 말씀드렸죠. 보여드렸죠. 범퍼는 약간의 색상 차이는 나요. 재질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아무리 신차 출고차도 간혹 가다가 이렇게 색상 차이가 나는 거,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잘 모르죠. 근데 저는 지금 느끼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플라스틱 부분에 도장을 하는 거하고 스틸 부분에 도장을 해서 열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근본 바탕이 재질이 틀리면 색상이 틀리게 나와요. 꼭 감안하시면 지금 괜찮은 거고요. 이상이 있다, 이거 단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은 안 계시다. 자, 우측 휠캡은 많이 손상이 됐죠. 요거는 제가 교체해 드릴 거고요. 어떤 분이 구매 결정하기 전까지는 좀 교체 안 합니다. 그거 좀 감안하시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뒤쪽은 한 50% 정도, 뒤쪽은 조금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자, 우측 VIP석 여기 문콕은 아니고요. 요 포인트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요게 스톤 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표면에 요 광택 나는 그 재질만, 페인트만 벗겨진 거고요. 내측은 벗겨지지 않은 거죠. 녹발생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보시고요. 문콕은 없어요. 앞이나 앞도나 뒷도나. 우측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요.
자, 여기 살짝 느끼시는 분은 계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색상이 무난해요. 지금 색상 차이가 나는 것이 무난한데 요것이 지금 단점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죠. 살짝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이거 뭐 그냥 써도 무난해요. 근데 이거를 도장을 해달라고 하면 도장을 해드리겠습니다. 도장 잘못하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거리 떨어져서 보시면 색상 살짝 차이 나는 거 느끼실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를 차고 일반적으로 주차해 놓고 이런 거 보면 못 느끼는 거죠. 표시 날 정도에 느끼는 거는 당연히 도장하는 게 좋고요. 이 정도는 다 도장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제가 지금 화질 설정을, 카메라 화질 설정을 4K 60프레임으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일 거 안 보일 거 근접하면 다 보이게 돼 있어요. 그 점 참조하시고요. 후드 부분에 스톤 칩은 없어요. 후드 부분, 이 부분, 그 다음에 전면 유리 부분 스톤 칩 없고요. 이렇게 외형은 제가 지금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유 없고요. 누유는 미션 쪽인데 요거는 수리를 안 해도 되는 포인트예요. 자, 실내 들어갑니다. 2010년 내외 차들이 요 부분, 이게 단점이죠. 절반은 이렇고 절반은 또 팽팽하니 이런 자국 없이, 이게 가죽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자연스럽고요. 팽팽한 것도 자연스럽고, 여기 재질감 보시면은 지금 요게 왁스를 발라서 광이 안 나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제가 손을 문지를 때 요거 마른 수건으로 다시 문질러서 이거 왁스 제거해 줘야 돼요. 여기 칠할 때 여기 묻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괜찮다, 깨끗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재질감 보시면 왁스가 다 발라져 있는 거거든요. 요거는 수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여기 왼쪽에 도상에 암레스트는 수정하기가 어렵고요. 자, 시트 보시겠습니다. 시트 상태 무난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건 살짝 긁힌 자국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살짝 여기처럼 요 부분처럼 요거는 제가 커버를 해 드릴게요. 결정하신 다음에, 구매하기 전에는 저는 손을 안 대요. 이런 거 다 손대고 미리 손대고 있다가 보면은 일을 못 봐요.
자, 요 부분에 이것도 단점이죠. 이 단점이에요. 암레스트 요거 우는 거, 이게 자연스럽게 생각하시고 그냥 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근데 요것도 제가 요거는 커버를 해 드릴게요. 요게 커버 해 드리고 커버를 씌워 드릴게요. 요거는 여러분들 마음에 들 거예요. 제가 조치해 드리는 것이. 네, 동승석 시트 상태 그냥 무난합니다. 네, 천장에는 트윈 썬루프, 앞에 썬루프, 뒤에 썬루프 있고요. 이 라벨이 떨어진 게 좀 단점이고요. 살짝 이쪽에는 조수석 쪽에는 손길이 갔네요. 좀 크게 모날 정도의 그 실내 저기는 아니에요. 때 묻은 정도는 아니고, 이쪽도 테이프 이거 떼면 이래. 아, 내가 요거 방법을 강구해서 테이프 그 스티커 좀 산다고 하면서 계속 사질 못하고 있네요. 자, 트윈 블랙박스고요. 양채널 블랙박스. 요거는 ECM 룸미러. 실내등 켤게요. 실내등 켜고요. 독서등 켜고요. 후석등 켜고요. 요거는 선루프 작동 버튼이죠. 요거는 뒤쪽 선루프 커튼 닫고 여는 버튼입니다. 요거는 하이패스 단말기고요. 제 카드를 임시로 꽂아 놨어요. 이게 계속 저기 카드 안 꽂았다고 이렇게 나와서, 자, 시동을 걸고요. 시동을 걸고 말씀드릴게요. 시동 소리 한번 실내 들어오는 소리 잘 들으시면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는지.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자, 시동 걸겠습니다.
카드에 오류가 있습니다. 카드를 다시 넣어주세요.
자, 여기는 부팅되고요. 모니터는 부팅되고 있고요. 오디오로 활성이 됐고요. CD로 활성화 됐습니다. 제가 CD 꽂아 놓은 게 있어서 CD로 활성됐고요. 자, 모니터 쪽 계기판 쪽 보시면은, 자, 이쪽은 부팅되면서 이게 CD로 영어로 지금 설정되어 있고요.
카드에 오류가 있습니다. 카드를 다시 넣어주세요.
음향은 지금 꺼놨습니다. 꺼놨고요. 차고 높이는 버튼, 요거는 스포츠 모드일 때 쇼바의 텐션을 강화시키는 포인트고요. 이거는 passenger 에어백인데 대개 꺼져 있습니다. 요거는 모니터, 그 다음에 계기판 밝기 조절 레버고요. 자, 여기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카드에 오류가 있습니다. 카드를 다시 넣어주세요.
86,400km. 86,000이면 1년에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카드 잔액은 46,750원입니다.
여기 지금 86,000km면은 1년에 한 7,000km 내지 8,000km 탔네요. 한 달에 1,000km 정도? 1,000km를 채 못 탄 거죠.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여기 가죽 상태, 여기가 마모가 잘 되는데 주행거리가 짧아서 여기 사용감이 그만큼 적다 보시면 되고요. 요 포인트 부분들 보면 깨끗해요. 끈적거림 없고요. 아주 뽀송뽀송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요 부분도 깨끗하고요. 사용감, 핸들 사용감은 아주 깨끗합니다. 자, 고객님 전화로 또 잠시 끊겼었고요. 계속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주행거리 짧고요. 엔진 상태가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이런 차는 처음 봤어요. 제가 중고차 하면서 이런 엔진 상태는 처음 봤어요. 엔진이 신차 엔진보다 좋아요. 솔직하게 거짓말이면 안 사셔도 돼요. 아니, 지금 느끼시고 들으시고요. 여기는 DVD 체인저고요. 자, 여기 버튼들은 다 아시죠? 여기 뒤쪽 전동 햇빛 가리개, 뒤쪽 헤드레스트 접고 펴는 버튼, 모니터 설정, 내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내비 이렇게 지니로 여러분들이 설정해서 쓸 수 있는 내비로 교체가 돼 있어요. 쓸 수가 대개 그 벤츠가 2010년대 벤츠 S클래스가 내비 설정 자체가 어려워서 거의들 사용 안 하세요. 그러면 안드로이드 내비로 교체하신 분이나 이렇게 내비 근본 자체를 교체하신 거는 설정해서 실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모니터 보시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후진 기어 변속을 했고요. 후방 카메라인데 아주 선명해요. 열화된 상태 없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파킹 모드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파킹 모드로 들어갔고요. 다시 계기판에 보시면 에러 경고등 없고요. 좋습니다. 상태는 좋아요. 상태 좋다. 여기 그 왁스 스프레이로 뿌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와요. 여기는 지금 왁스 묻은 그 수건이 지나가면서 왁스를 문질러 버리니까 광이 죽어버리죠. 이거 이제 닦아줘야 돼요. 이렇게 제가 손으로 닦아도 광 상태가 달라지죠. 여기는 사이드 브레이크 왁스 그냥 있고 헤드라이트 선택 버튼이고요. 여기 요거는 제가 바꿔 드릴 겁니다. 여기 사물함은 다 똑같아요. 비슷비슷해. 자, 바닥은 순정 매트 이렇게 깔려 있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검정색 실내.
자, 운전석은 대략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게 핸들 각도 조정 버튼, 높이 조정, 각도 조정 버튼. 요거는 워셔액 분사장치하고 워셔 클리너 작동 레버, 크루즈 컨트롤 레버입니다. 자, 내려서 운전석 전체 모습 담습니다. 썬팅도 색상도 거의 적정한 것 같고요. 고급 썬팅지 벤츠는 되게 그래요. 고속도 closing, door closing 잘 되고요. 이렇게 센서에 접촉이 돼야 됩니다. 벤츠가. 뒷도어 상태고요. 뒷도어 상태도 왁스가 쫙 칠해져서 여러분들이 구분이 어려우실 텐데 깨끗해요. 긁힘 같은 자국 같은 거는 없어요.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시트 상태 보시겠습니다. 시트는 뒷좌석은 뭐 거의 다 어떤 차든 비슷하죠. 여기 왁스가 발라지고 말고 막 이런 상태. 천정 보실게요. 트윈 선루프 있고요. 그다음에 VIP석 쪽 보시고요. 헤드레스트는 다 접혀져 있고요. 뒷좌석에서 보시는 앞좌석 전경 상태 보실게요. 요 차는 벤츠 S500이나 S550이나 똑같은 차예요, 여러분들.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구조적인 차이는 살짝 있는데 엔진은 똑같은 엔진이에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출력이라든가 연비라든가 이런 부분은 다 똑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열었고요. 트렁크 바닥 살짝 오염은 있어요. 여기는 뭐 무게 나가는 거 오염이라기보다는 무게 나가는 짐이 실려 있었던 것 같아요. 눌린 자국. 이거는 뭐 자연히 펴질 것 같고요. 이거는 버려야 될 그냥 우리 상품 맛집에서 먼지 좀 더 잘 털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게 조금 부족했네요. 자, 여기는 뭐 사물함 밑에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사물함 깨끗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예비 타이어 하나 있고요. 공구함 있고 깨끗하죠. 먼지는 좀 있죠. 대개 상품 맛집에서 여기 청소들을 좀 부족하게 해요. 어느 상품 맛집이든. 여기 노란색은 벤츠 S클래스는 100% 저게 본드 종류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녹이 아닙니다. 요거는 버릴 거고요. 버릴 건데 아예 꺼내놔도 화면에 잡힐 것 같아서, 자, 전동 트렁크 닫을게요.
자, 전동 트렁크 깨끗하게 잘 닫혔고요. 뒷모습 깨끗하게 예쁩니다. S50. 자, 엔진룸 보실게요. 이 차 엔진 상태는 제가 초강추합니다. 이런 엔진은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몸으로 체감을 하실 요거 엔진은 여러분들이 인정을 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손으로 열지 마시고요. 꼭 두 손으로 열어주시고, 저는 대비해서 열고 있습니다. 후드 연 상태에서 전체 전경 담습니다. 자, 엔진룸, 엔진 상태, 벨트 돌아가는 소리, 벨트 돌아가는 소리는 거의 안 느껴지고요. 지금 엔진 소리가 8기통 엔진인데 S500, S50은 8기통 엔진인데 이거보다 조용한 엔진은 없어요. 정말 없어요. 엔진 볼 때마다 엔진 소리 좋네요, 참하네요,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하는데 제가 처음 보는 엔진이에요. 이 소리는 정말입니다. 초강추드립니다. 초강추. 이런 엔진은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런 건지 저도 이해를 못하겠어요. 엔진 관리를 어떻게 했길래 이런 소리가 나는지 그건 저도 의문이에요. 깨끗합니다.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구석구석 보여드릴게요. 엔진 쪽에는 누유가 아예 없어요. 누유, 미세누유 한 포인트가 있는데 그 부분은 간과하고 넘어가도 되시는 포인트예요. 자, 엔진 이 부분에는 미세누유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깨끗해요. 저 틈새까지 보셔도 깨끗합니다. 엔진 소리가 묘해요. 벤츠는 좀 탁한 소리가 나는 게 원칙이거든요. 국산차나 렉서스 같지 않게 좀 과격한 소리, 시동 걸 때. 근데 얘는 시동 걸 때부터 조용해요. 정숙하고. 아니, 이해를 못하는 차. 너무 엔진 상태가 소리로만 감안했을 때 어차피 소리로 다 판별이 됩니다. 엔진 소리는. 요런 엔진은 제가 처음 본다는 거. 그래서 초강추 드리고요. 가격은 제가 높게 책정할 겁니다. 사셔도 좋고 안 사셔도 좋고, 요거를 인정하실 분은 사실 겁니다. 틀림없이 사실 겁니다. 자, 요렇게 대략적으로 전체 안내 드렸고요. 외관 다시 전체 자세 한번 담아 드릴게요. 헤드라이트 깨끗하고요.
휠 상태 좋고요. 타이어 상태 좋고요. 자, 우측면 사진 전체 자세 담습니다. 후측면으로 갈게요. 지금 테일 램프가 깜빡깜빡 하는 거 느끼시죠? 요거는 그 펄스가 발생하면서 저 그 빛의 강도를 조정하고 있어요. 차체 자체가, 차 자체가. 그래서 여기 카메라에는 좀 깜빡거리는 것 같이 느껴지는데 육안으로는 저거를 구분을 못합니다. 깜빡거리는 거 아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뒷모습이고요. 좌측면 전체 담을게요. 판금이나 교환 일체 없습니다. 판금이나 교체된 부분 없고, S500 정도에서 이만한 차를 제가 구경을 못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시승도 해보시고 또 시동도 걸어보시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휠은 인치업이 한 단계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기도 좋고, 그렇다고 승차감의 변화성은 없습니다. 이렇게 S50L, S500L 차량 은색 완전 무사고 차량 소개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